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갈게요. <laughs> 우리 이제 들어갑니다. 저희는 3월 정기회의 왔어요. 안녕.
오빠가 드디어 그렇게 원하던 이거가 있어.
진짜로? 진짜로?
오빠 거다. 오빠 내 거까지 가져갈래.
내놔. 어디 가시냐고요? 견학?
우리 은행사 박물관 가고 있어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전시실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두우니까 조심해주세요. 종을 재현한 건데요. 이때 381만
제가 오늘 버스카드, K패스, 우리 체크카드도 잃어버렸고요.
발표는요?
지금 은행사 박물관도 가야 되는데 너무 신나가지고 여기로 와버렸어요. <laughs> 저 망했어요. 발표는 잘하겠죠. 화이팅!
혹시 우리은행으로 가려면 어떻게 해야 해요? 우리은행이요! 저는 우리원으로 향하는 우리원으로 가는 가장 빠른 특급 열차 우리은행의 조장 이수아입니다. 누구보다 우리의 가치를 잘 전달하는 우리원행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6조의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팀을 발표할 건데 여러분 자체 BGM 한번 만들어 볼까요? 저희 발표하겠습니다. 3월 우수활동팀은 총 2팀인데요. 네,
우리은행 최우수조
아침 얘가 삼겹살이에요.